최근 양구변전소와 화천 수력발전소 간 송전철탑 건설에 따른 OPGW 시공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데요. 이번 공사 현장은 철탑 총 팔십 기 중 칠십오 기를 헬리콥터를 이용해 자재와 장비를 운반해야 하는 국내 최고 난이도의 아주 험난한 지형이라고 합니다. 이런 악조건 속에서 우리 회사는 과연 어떻게 이 난관을 헤쳐나갔을까요? 소양호 구간 OPGW 시공 현장, 케이디엔 뉴스 코너 속 코너 여겨보기를 통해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양구변전소와 화천 수력발전소 간 약 삼십오 킬로미터 구간. 험난하기로 이름난 이번 구역의 OPGW 시설 공사는 우리 회사가 단독으로 진행하며 더욱 눈길을 끌었다고 하는데요. 특히 소양강을 가로지르는 천사백구십칠 미터 구간은 국내 최초로 시공되는 최장거리 횡단 구간의 OPGW 시설 공사인 만큼 우여곡절이 많았다고 합니다. 지형이 워낙 험해 이번 시설 공사 중 최고 난코스였으며 헬리콥터와 보트까지 동원해야 할 정도의 악조건까지 갖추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회사는 이러한 여러 악조건들 속에서 철저한 준비와 우수한 기술력으로 국내 최초, 국내 최고 수준의 소양강 횡단 구간 작업을 안전하게 마무리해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삼월부터 진행된 양구변전소와 화천수력발전소 간 삼십오 킬로미터 구간 OPGW 시공 사업. 이제 절반 정도의 공사가 마무리되었다고 하는데요. 남은 공사 역시 케이디엔만의 우수한 기술력으로 모두 잘 마무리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본 공사는 양구 변전소와 화천 수력 발전소 간 송전철탑 건설에 따른 OPGW 삼십오 킬로미터를 시설하는 공사로서 총 철탑 팔십 기 중 칠십오 기를 헬리콥터를 이용하여 자재와 장비를 운반해야 하는 험난한 지형입니다. 이 구간 중 가장 난코스로 꼽히는 소양강 횡단 구간은 철탑 간의 거리가 일 점 오 킬로미터에 이르며 철탑 높이가 백 미터가 넘고 보트를 이용하여 작업자들이 이동해야 하는 여러 악조건 속에서도 철저한 준비와 우수한 기술력을 통해 소양강 횡단 구간 작업을 안전하게 마칠 수 있었습니다.